이십만으로 뭐 할 거냐면
그거 드립이 아니었던 거 지었던 거예요?
커츠가 지금 제가 이 리덕셋은 풀이고 커츠 투구랑 장갑만 있으면 커츠도 풀이에요.
화장실 쌌을 때 그 저기 직관하고 있었대. 뭐 하다가 화장실 가야 되는데 엉덩이 찐득찐득하다 그냥 생각난 거
이 세트 장비가 끝나서 요거 장비 두 개 하고 하면 이제 근댐 구십 나오거든요.
진짜 똥 쌌네.
그거 하고 그다음에 컬렉션 비각이 좀 안 한 거 있잖아요.
이문주 게임에 진심이었다. 내가 이런
이런 거 좀 하고
친구들을 아, 아니요.
지금 해버려 씨발 그냥. 어, 뭐 이런 거 좀 컬렉 좀 하고요.
동일아, 너 데이 오백 장씩 제작하는 거 하냐? 안 하지?
돈 없어서 못 하지.
저런 거 해서 컬렉만 박아도. 야, 근댐 컬렉 남은 거 봐봐. 근댐 금형 이런 거 존나 다 남아있냐?
아, 비각이는 저기 희귀 말고는 없어. 요거 구짜리 하, 여기 할까 그냥?
야, 씨발.
야, 장난하냐 이 개새끼야. 구짜리 세 개짜리도 안 박았다고?
어.
두 개짜리야? 너 뒤질래?
돈, 돈이 없다니까. 아, 진짜 돈이 없어. 씨.
나 어제 이십만 다이아 땄잖아.
아, 형 커츠셋 살라고 그거 안 쓰고 있는 거지.
야, 근데 이에 힘일이면 <laughs> 존나 크구만.
곱하기 해야지 미친. 저걸 안 했어? 또라이 아니야 이거?
와, 이 개새끼 나한테는 갑옷 마법 주면서 사가지고 저거 붉은 기사 전수하라고 개지랄하더니 씨. 지는 이걸 안 하고 있네.
아이씨, 돈이 없는 걸 어떻게 해.
근데 힘인데 나보고는 에이치피 하라고 에이치피 오십 하라고 그 지랄을 하더니 씨발.
근데 경험치 오 퍼센트 컬렉 당, 박아야지 그냥 갑인 것 같아. 대리 없어도 오버하는 젤만 있으면 박아.
아니 뭐 구짜리 세 개 세 개 저거는 할만하네.
두 개짜리도 있어 심지어.
세 개짜리 있어?
어, 그거 그, 금명, 금명.
어.
금명.
응.
근데 얘는 지금 명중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.
야, 세 개짜리 뭐뭐 있는지 봐봐. 아,
근댐 근댐.
금,
야, 무조건 흰 거부터 해라, 동일아.
다 흰 거야. 응, 거의 다 흰 거야.
야, 그거 열 개, 열 개, 열 개씩 이렇게 제작해.
응.
한 부위당 다 열 개씩 제작해가지고 데이로 그냥 한 방에 싹 조져 돈 다.
오, 많이 떴는데?
똑같은 거 두 개 떠도 또 있을걸? 박을게.
어, 있네? 어, 맞네?
야, 야, 씨발! 야, 뭐야?
좋은겨.
두 개나 떴어?
오.
그래, 잘 떴어.
야, 야, 개사기네.
존나 많잖아. 야, 근댐 두 개, 세 개야. 구당검 세 개나 필요하네. 근댐 싹 다 박어.
물방도 있네. 야, 뭐 컬렉하고 조금만 하고 빠따지를 올려가지고 사냥하면 동일이도 곧 육십에 찍겠네.
아, 그러니까 기, 이게 군주가 기사보다 기사랑 사냥 속도가 다를 수가 없어. 큰 차이가 안 난다고 군주가 원래 옛날부터. 근데 군주가 근댐이나 금명이나 얘가 지금 기사보다 딸리지가 않아. 뭐야, 팔 구짜리야?
어, 팔짜리 박았어.
그리고
오케이, 근댐 끝났고.
두사루를 하나 띄었어?
어, 명중 하나 남았네. 하.
그래, 이렇게 캐릭이 세지는겨. 좆도 안 들잖아 돈. 야, 저 위에 힘 일짜리 진짜 거슬린다. 세 개짜리 저거. 아. 야, 힘 일짜리는 진짜 거슬린다 저거. 씨.
사또의 관심은 동일이를 강하게 만듭니다.
야, 힘 일이 사실 진짜 좋은 거거든 동일아.
<laughs>
진짜. 형은 힘 하나 띄우려고 용병을 발악을 존나 해. 너 지금 존나 싼겨. 형은 막 칠, 팔을 띄워가지고 막 올리고 그러잖아. 힘 하나 올리려고. 아, 근댐 올리려고.
아,
여러분들 악마가 아니라 이게 얘가 지금 이렇게 몇 개만 투자를 하면은 이 렙업 속도나 이런 게 훨씬 빨라집니다. 이런 근댐 금명이 이게 근댐일이 어마어마해요 진짜. 제가 그걸 체감하고 있잖아요.
이제는 쟁이 줄어든 마당에 지금은 이제 물방이나 이런 거보다 데미지 쪽으로 쫙 올려서 렙업 속도 올리는 게 좋지.
내가 다 해봐서 알잖아. 결국에는 게임이 레벨이 깡패야. 나 문주형한테 일 대일 지는 거 봐봐요. 왜 지겠어. 레벨이 깡패야 그냥. 진짜 렙발 붙이는 게 요정이나 다른 클래스가 기사에 비하면 렙발이 좀 덜하긴 한 거야. 왜? 기사는 스턴이 있으니까. 야, 랑티야. 구검 일반 세 개, 팔 검, 구 검짜리도 안 받고 여태까지 옆에서 경험치 흡혈귀짓을 하고 있을 때 렙이 안 돼. 형 팔 검 컬렉도 안 해놓고 일반을 개새끼가 컬렉을 보는데 진짜 평생이다. 야, 내가 컬렉 하나 하는 건데 얘 컬렉 다섯 개 박는 게 싸. 존나 열린다니까. 어?
<laughs>
다 요, 방요. 딱 봐봐.
다 썼어. 이십만 지금.
해야 돼.
이거 <laughs> 아이씨, 어제 이십만 딴 거 다 썼네?